안녕하세요. 다육사랑 홍옥사랑입니다. 한 주간 또 안녕하셨는지요? 어, 요즘 제가 사는 캘리포니아에는 어, 요 며칠 비가 왔어요. 내일까지 비가 온다 그러는데 오늘 지금 저쪽에 greenhouse 쪽에 있는 애들 비 좀 맞힌다고 제 밖으로 내놨는데 오후에 비가 올 줄 알았더니 비가 또 안 오네요. 내일은 내일까지 온다고 일기예보는 그러는데 비 좀 맞히려고 지금 아주 지금 다 밖으로 내놓은 상태입니다. 오늘은 지금 한 이 주 전에 어, 플로리다 백수님의 일상 저희 구독자님께서 저한테 또 세 번째 선물을 보내오셨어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열어봤어요. 아주 이 화분에 팍팍 팍 넣어가지고 아주 가득 가득 들어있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은 모자, 저 모자 쓰고 다니라고. 여기는 뒤에요. 일체형으로 이렇게 나비까지 떠가지고 이렇게 아 진짜 이쁘게 아주 너무 꼼꼼하게 진짜 잘 뜨셨어요. 정말 이렇게 모자 제가 쓴 모습 직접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좀 그래가지고 쑥스러워가지고요. <laughs> 쑥스러워가지고 모자만 보여드립니다. 참 떠준 분 성의도 있는데 보여드려야 되는데 <laughs> 죄송해요. <laughs> 너무 예뻐요. 마음에 들어요. 백수님 진짜 감사드립니다. 아주 손재주가 좋으신 친구님을 두니까 제가 아주 이게 웬 복인지 모르겠습니다. 선물을 세 번, 세 번씩이나 받고 짜잔, 이게 뭘까요? 이 선물은 보고 저희 남편이랑 저희 직원이랑 아주 다 배꼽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플로리다 백수님 영상 보시면 어, 이렇게 반바지를 직접 어, 백수님이 직접 이렇게 털, 털실 뜨개질로 하셔가지고 시멘트 반바지로, 반바지로 이용해서 여기다 시멘트를 묻혀가지고 화분을 만든 게 있을 거예요. 아주 얼마나 귀엽고 멋있는지 몰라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밑에 배수구멍까지 물, 물구멍까지 크게 직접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만드셨는지 모르겠네 진짜. 아주 너무 신기해가지고 진짜 배꼽 빠지는 줄 얼마나 웃었는지. 이거 보세요. 전부 다 너무 귀여워. 보는 것만으로도 진짜 꼬맹이 있으면 꼬맹이 입히고 싶어요. 약간 엉덩이도 약간 뽕긋한 느낌? <laughs> 이렇게 큰 거 작은 거 해가지고 세 가지, 세 개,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아주 많이 떠서 보내셨어요. 아유, 이것도 뜨려면 얼마나 힘드냐고. 아유, 저한테까지 이렇게 안 보내셔도 되는데 아주 무슨 말을 못 하겠어요. 아주 이렇게 이렇게 시멘트 화분 만들으라고 이렇게 떠서 직접 떠서 보내셨고요. 아, 그 정성이 대단한 거죠. 여기 보시면은 아, 플로리다 백수님 어, 채널에 보시면은 이제 가방 화분이 있을 거예요. 가방 화분. 여러분들도 들어가셔가지고 그거 보셔요. 진짜 기가 막혀요. 여기다 시멘트를 묻혀가지고 화, 화분을 만드는 건데 이렇게 세 개, 큰 거 작은 거 해가지고 이렇게 세 개를 보내셨네. 세 개. 너무 멋지게 아주 그 백수님께서는 또 거기에다가 또 그림까지 그리시, 그리시고 명품 가방처럼 이렇게 재태생 다 화분을 갖다가 명품 가방 화분, 화분을 만들기 때문에 아주 보는 재미도 좋고 아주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랍니다. 그 아이디어에. 그래서 저기 뭐야 백수님께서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저는 그렇게까지는 못 만들어요. 시멘트 묻혀가지고 화분은 만들 수 있어도 친구님처럼 그렇게는 못 만듭니다. 다음에 또 만들어가지고 제가 또 한번 영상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모닝가, 모닝가 열매. 제가 막 봄에, 이른 봄에, 겨울이지 겨울. 겨울에 감기 거의 한 달 넘게 앓는 거 보고서 면역력 키우라고 이거 하루에 몇 알씩 이렇게 까서 먹으면 면역력이 좋아진대요. 그렇다고 또 이렇게 또 씨앗도 이렇게 해서 보냈습니다. 제가 이거 먹고 더 건강해질게요. 그리고 이건 이제 긴 청바지 화분, 청, 청바지 화분 만들으라고 이렇게, 이거는 이제 백수님께서 직접 가서 사신, 구입해서 보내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맨날 아침 일찍 가게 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구입할 시간이 없다고 직접 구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직접 사가지고 애기 청바지예요. 애기 청바지를 이렇게 사서 보내셨어요. 그리고 이제 애기 반바지 화분 만들으라고 이것도 반바지, 반바지, 반바지도 가서 사신 것 같아요. 가게에서. 지금 우리 나이에 애기 있는 집들은 없잖아요. 다 새 거예요. 꼬맹이 있으면 직접 입혀도 돼요. <laughs> 너무 귀여워요. 아이고, 이거를 또 시멘트 묻혀가지고서 화분 만들으라고 이렇게 여러 장을 또 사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아유, 진짜 이거 정, 정성이 가득한 수제 비누. 이게 여기 써 있는 거 보니까 어, 백수님께서 직접 만드신 건데요. 뭐라고 써 있냐면은 코코넛 오일과 이엠을 섞어서 만들었대요. 이 비누를, 비누로 세수도 하고 샤워, 샤워할 때 쓰면 아주 피부가 화장 같은 거 안 해도 매끈매끈하고 그렇게 좋답니다. 제가 아직 사용은 못, 아, 못 해봤어요. 아유, 직접 사용해가지고 후기를 말씀드릴까 죄송합니다. 제가 아주 제 피부도 이거 써가지고 더 반질반질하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이렇게 만들어서 보내왔어요. 네 장이나 만들어 보냈네요. 제가 다음에 이거 써보고 또 후기 말씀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보면은, 어, 천, 얇은 천이에요. 이건 이제 화분 만들 때 플로리다 백수님 영상 보면은, 어, 스티로폼 갈아가지고, 어, 시멘트 섞어가지고 화분 만드는 영상이 있어요. 그, 그 화분을 만들 때는 여기 이 천이 필요하더라고요. 옆으로 천 사지 말고 보자기 같은 거 있으면 되는데 보자기로 하면 또 버리니까 요 천, 천으로 쓰라고 친구님께서 쓰다, 쓰다 남은 건지 남은 거 아니고 옆으로 보내셨죠. 저, 저도 한번 해보라고 이렇게 해보라고 이렇게 보내셨습니다. 꼭 해볼게요. 제가 그 화분 만들어 보고 싶어요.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만, 친구님 만든 거 보니까. 그리고 요것도 보면, 보면은 이런 끈이에요. 이런 끈. 화분 만들 때 이것도 여기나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묶어, 화분 만들 때 이렇게 꼭 묶어 가지고 모양 내면 더 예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로프도 화, 줄도 천으로 된 또 많이 보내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이 화분에 가득 아주 빡빡 눌러 가지고, 아이고 이 천까지 참 정성도 가득 가득 하셔요. 다 이렇게 수제로 다 만든 만들고 직접 구입하시고 이렇게 모링가 씨앗까지 직접 만든 가방. 친구님이 워낙 손재주가 좋으셔서 뜨개질도 잘하시고 또 재봉틀 재봉틀도 잘하셔서 이런 만드는 걸 이렇게 잘하시더라고요. 손재주가 워낙 좋으셔가지고 덕분에 제가 아주 호강을 합니다. 아주. 이렇게 친구님께서 보내주신 세 번째 선물 여러분한테 보여드렸어요. 제가 또 시간 날 때마다 이것도 만들어 가지고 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어, 플로리다 백수님의 일상 어, 채널 들어가셔서 어, 시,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사랑해주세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다육사랑, 호옥사랑 어, 사랑, 항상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오늘은 이렇게 보시면은 꽃은 좀 보여드리기가 좀 그러네. 이 영상이 좀 이래가지고 꽃은 다음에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어, 오늘은 이렇게 플로리다 백수님께서 보내주신 선물 제가 바로는 못 보여드렸어도 오늘 또 보여드렸습니다. 배달은 벌써 왔는데 시간 관계상 제가 요즘 바빠요 좀. 그래가지고 오늘 보여, 너무 늦게 보여드려서 아유, 친구님한테 좀 미안하네. <laughs> 친구님, 플로리다 백수님 너무너무 진짜 감사합니다. 이 소중한 선물 제가 가슴속 깊이 거의 간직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떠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 만들어 주신 것들은 또 화분 잘 만들어 가서, 만들어 가지고 어, 다육이 잘 키울게요. 또 이렇게 만들어서 또 보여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행복한 날 보내시고요. 한 주간 또 어, 항상 코로나 이렇게 조심하시고 어, 행복한 날들 되시길 바랍니다. 다육사랑 호옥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